괴상하게 생긴 물체, 즉 괴물은 영화 및 소설, 만화에 자주 등장하는 단골 소재입니다. 이런 괴물들은 바닷속 비키니시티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종종 요청해주셨던 네모바지 스폰지밥 속 괴물들이라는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자료를 정리하면서 이것을 괴물이라고 봐야 하나? 라는 고민을 꽤나 많이 했는데요. 하지만 너무 깊게 생각하면 복잡해질 수 있으므로 그냥 단순하게 괴물이라는 단어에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게리아 경기장 밑에 설치된 하수구에 서식하던 거대 뱀. 이 뱀은 위협적인 겉모습과는 다르게 하수구 건축자에 의해서 한 방에 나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겉모습만 무섭지 사실 전투력이 매우 약한 뱀이자 괴물로는 황금 도마뱀이 있는데요. 이 녀석 역시 스폰지밥의 허약한 꿀밤 두 대를 맞더니 목에 걸렸던 황금주화를 곧바로 내뱉었죠. 그 다음으로는 생김새가 무척 혐오스럽고 징그러운 하수구 괴물입니다. 집게신문 에피소드에서 스폰지밥이 기사거리를 찾으려고 할 때 잠시 등장했던 괴물입니다. 비키니시티를 몽땅 부숴버렸던 거대벌레는 잘 아실 텐데요. 이 벌레는 시즌 십일 네다리 에피소드에서 귀여운 모습으로 재등장했었죠. 귀여운 생김새를 가진 괴물로는 미역 괴물을 포함시킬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밖에도 다람이의 겨울잠 편에는 코끼리를 닮았던 초록괴물, 스폰지밥이 신발끈 묶는 법을 몰라 이곳저곳 물어보러 다닐 때 동굴에 숨어있던 흉측한 괴물, 마치 용의 모습을 하고 있어 간지 철철 나는 고지식한 괴물도 나왔습니다. 비록 등장 횟수는 한 번에 불과하지만 그 임팩트는 엄청났었던 요리 괴물을 빼놓을 수 없겠죠. 지금도 드는 생각인데 요리 괴물 몸에 사람 발이 왜 박혀 있을까요? 그 다음으로는 검은 옷의 살인마 편에 등장했던 드라큘라입니다. 어렸을 때 드라큘라가 씨 웃는 모습 때문에 무서웠던 기억이 있군요. 징징이를 끔찍하게 괴롭혔던 바다곰을 비롯해 아주 위험해 보이는 바다 코뿔소, 절벽 밑에 살고 있었던 식탐 많은 외눈박이 괴물, 설산에 거주한다고 전해지는 미지의 생명체 예티를 소재로 한 거대 개, 예티처럼 전설 속의 생명체로 알려져 있는 괴물은 바로 스코틀랜드 네스호수에 서식한다는 괴물 네시인데요. 스폰지밥과 뚱이가 직접 이 네시를 붙잡아 징징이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네시와 그나마 비슷하게 생긴 괴물은 바로 지폐 드래곤인데요. 하지만 이 지폐 드래곤은 은행 창고에 갇혀버린 집게 사장이 만들어낸 상상의 괴물입니다. 뚱이와 친구가 됐었던 아주 지저분하고 냄새나는 비키니시티의 괴물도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역시 생긴 대로 논다는 말처럼 감금되어 있다가 갑자기 울타리를 넘어가 발광을 부렸던 이 괴물은 신문 판매대에 진열되어 있는 월간 독성 폐기물 잡지를 읽고 있었습니다. 핑핑이에게 친구를 만들어주고자 귀여운 동물을 한 마리 집에 데리고 온 스폰지밥은 통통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으나 알고 보니 통통이의 성장 속도는 상상을 뛰어넘었고 실체는 흉측하고 위협적인 괴생물체였다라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하지만 핑핑이의 용기 덕분에 스폰지밥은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귀여운 외모의 난폭함을 숨기고 있는 통통이처럼 앙증맞은 얼굴을 하고 있지만 사실 날개까지 달린 사나운 달팽이도 등장합니다.
달팽이가 난폭하고 위협적인 괴물로 등장하는 부분은 또 있습니다. 바로 시즌 칠 달팽이의 습격편인데요. 세균 때문에 사납게 변해버린 달팽이들은 비키니시티를 아주 개판으로 만들어버렸죠. 징징이는 비키니시티 교향악단 오디션에 참가해야 하지만 깊은 잠에 빠져버렸고, 뚱이는 징징이의 아바타를 만들어 오디션에 대리 참가시키자는 의견을 내놓습니다. 괴상하게 생긴 징징이 아바타는 클라리넷을 보더니 소리를 지르며 곧장 밖으로 뛰쳐나가버립니다. 징징이 아바타가 있었듯이 바다 밑으로 떨어진 마술연필을 이용해 탄생했던 낙서 스폰지밥도 있었습니다. 어렸을 적 검은 옷의 살인마 편을 이어서 꽤나 공포감을 주었던 에피소드였습니다. 시즌 사 무엇일까요에는 정체 모를 녀석들이 나왔고, 플랑크톤이 우연히 발견한 지하동굴에서 식당을 차릴 때도 정체를 알 수 없는 괴물들이 서식하고 있었죠. 다음은 스폰지밥과 다라미를 제외하고 비키니시티의 시민들을 전부 이상하게 만들어버렸던 외계 해파리입니다. 이 외계 해파리를 물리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했는데 바로 마요네즈입니다. 결국 스폰지밥과 다라미의 협동으로 시민들을 전부 구출할 수 있었습니다. 스폰지밥의 가족과 뚱이가 함께 여행을 떠났을 때를 살펴보면 마치 개미와 벌의 모습을 섞어놓은 듯한 무서운 녀석이 스폰지밥과 뚱이를 공격하려고 졸졸 따라다니는 줄 알았으나 알고 보니 길을 잃은 그들을 태워주려고 했던 착한 괴물이었죠. 이번에는 집게사장의 어마어마한 전투 능력을 볼 수 있었던 바다의 습격 에피소드입니다. 거센 풍랑으로 인해 집게리아는 이리저리 떠다니다가 이름 모를 지역에 도착하게 되었으나 곧바로 거대한 괴물이 등장하여 집게리아에 있는 시민들과 직원들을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이후엔 집게사장이 이 괴물을 손쉽게 제압해 물리치는 데 성공합니다. 다람이의 성장용액을 듬뿍 먹고 비키니시티를 초토화 상태로 만들었던 거대한 버거 패티. 오늘 이렇게 제가 스폰지밥을 보면서 찾은 괴물 리스트였는데요. 영상에 나온 괴물들 말고 여러분이 찾아낸 괴물은 무엇이 있나요? 그럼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